좋아요 눌러주세요. 삼성전자 주가가 칠만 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 투자자의 대규모 순매수가 주가 상승을 이끌며 증권계에서도 목표 주가를 잇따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움직임은 단기적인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주가 상승을 이끈 주된 요인은 외국인 투자자의 대규모 유입입니다. 이달 들어 외국인 투자자는 삼성전자 주식을 이조 원 넘게 순매수하며 유가증권 시장 상장사 가운데 가장 많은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순매수액의 삼 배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이에 따라 외국인의 삼성전자 보유 비중도 삼 개월 만에 다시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외국인 자금 유입의 배경으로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둘러싼 사법 리스크 해소가 거론됩니다. 경제계는 경영 불확실성이 해소되며 한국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를 억눌러왔던 고대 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경쟁력 회복 전망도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그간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비해 뒤처졌다는 평가를 받아온 삼성전자는 최근 에이비엠포 양산 샘플을 주요 고객사에 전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출시될 엔비디아 아이 제품에 탑재될 수 있다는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디알엠 분야에서도 수율이 개선되고 에이치비엠 후공정 문제 해결 조짐이 보이면서 기술 경쟁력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증권계에서는 이러한 흐름에 주목하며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줄줄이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은 기존 팔만 원에서 팔만 구천 원으로, 흥국증권은 칠만 오천 원에서 칠만 팔천 원으로 목표 주가를 높였습니다. 실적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는 삼성전자의 사 분기 영업이익이 팔조 삼천억 원, 매출은 약 칠십구조 팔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반도체 부문 실적 개선과 계절적 성수기가 맞물리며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최근 주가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은 단기 조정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날 삼성전자 주가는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피 지수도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실적과 기술력 회복에 대한 기대가 지속되는 만큼 장기적인 주가 상승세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